자, 사랑과 우정을 감사합니다. 홀리오님 축하합니다.
저기 도우미 좀 한번 좀 추천해 주세요. 도우미. 네. 음악 읽을 분, 저를 도와주실 분,
여기
도사님이 저를 저 도와주시든가.
행정학교에 그 옛날 정대영 정대령
저한테 지는 분은 탈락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분한테 푸짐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준비된 선물은 최신 드럼 세탁기, <clears throat> 지펠 냉장고, 엘시디 티비 이런 걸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댁에 다 있다고 그러셔서 아주 실용적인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. 네, 아니 저기 선글라스 있어요. 선글라스 오십팔만 원짜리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들어주세요. 자, 가위바위보. 자, 저기 저 저한테 지신 분은 내리세요. 저한테 지신 분은 내리시고, 자, 그대로 나머지 그대로. 자, 가위바위보. 자, 보내신 분 내려요. 보내신 분 내려. 자, 다시 합니다. 자, 가위바위보. 지, 자, 지신 분 내리세요. 나머지는 일어나세요. 아, 그렇습니까? 자, <clears throat> 자, 한 번 더 합니다. 자, 한 번 더 해요. 자, 잘 보세요. 자, 가위바위보. 지신 분은 앉으세요. 지신 분은 앉아. 예. 지신 분 앉아요. 잠시만. 자, 한 번 더 합니다. 자, 가위바위보. 지신 분 앉으세요. 지신 분 앉아. 없어? 아직도 많어. 자, <laughs> 자, 가위바위보. 지신 분 앉아. 지신 분 앉아. 잠깐. 자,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. 지신 분 앉아. 잠시요. 다섯 분. 한 번 더 합시다. <clears throat> 자, 가위바위보. 나오세요, 나머지는. <clears throat> 나머지는 앞으로 나오세요. 네.
그거 저 잠시 좀, 좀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나오시라니까. 나오셔. 괜찮아, 나와. 예. 아, 이럴 때 자기 홍보해야지 언제 해. 아유. <clears throat> 자, 나오시고. 나, 나오신 거예요? 아, 이러니까, 아, 저 나와, 이제 나오세요. 예. 아니요, 이제 그거 안 해. 자, 자, 아니, 아니야. 자, 자, 여기 저 서세요. 자, 일렬로. 횡대, 횡대로 서. 자, <clears throat> 칠, 영, 칠. 지금 다섯 분이요? 다섯 분밖에 안 돼? 아, 좋아요. 지금 저기 저 이 상품을 드릴 상품을 보니까 육십팔만 원짜리도 있고 이백사십만 원짜리도 있어. 근데 이런 걸 갖다가 그냥 가위바위보만 해가지고서 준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실망을 해. 뭔가 이렇게 즐겁게 하나 보여주고 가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일 등에게는, 일 등에게는 최고 좋은 상품을 드리고 나머지 분에게는 이 등 상품을 똑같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오늘 도우미 좀 한번 좀 나와주세요. 누가 좀 하나 좀 도와줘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심사위원장은 무진장님입니다. 심사위원장이 무진장님이 보시고 심사 결과를 즉석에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노래 지금부터 말해요. 디스코 음악 나오면은 디스코 음악을 일 분 동안 치는, 추는 겁니다. 일 분 동안. 그래서 가장 재미있게 잘 추시는 분에게 일 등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노래 구오일일, 노래 구오일일. 저기 저 무진장님, 무진장님, 음악 구오일일, 구오일일 화려한 싱글, 화려한, <clears throat> 화려한 싱글입니다. 그거 틀어주세요. 네, 이제 시작하세요. 자, 앞에 나오신 분들, 자, 빨리 나오세요. 앞에 나오신 분들. 자, 빨리, 괜찮아, 괜찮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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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니, 이 상품이 저기 저 팔, 저 백만 원짜리도 있고 그래. 그럼, 아유, 참. 자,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무진장님이 심사위원이십니다. 심사위원장은 즉석에서 심사 결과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화려한 싱글 빨리 좀 틀어주세요.
안 나오고 마이크. 아니, 시작은 나, 안 나오네. 아, 저거.
여러분들, 아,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. 이게 본래 술 한잔 마시고 이게 해야지 되는 건데 지금 좀 만찬 시간, 맞아, 맞아. 이따 다시 한번 또 합시다. 그리고, 예? 지금 만찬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. 자, 시작! 앞에, 앞에 보고, 앞에, 앞에 보고. 자, 일 분 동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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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진장님, 심사해 주세요. 일 분 동안입니다. 아, 자, 자, 아, 자, 아, 자, 아, 아, 좋아, 좋아, 좋아요. 아, 아이, 에이, 자, 자, 아, 자, 아이고, 좋아. 헤이, 하, 헤이, 헤이. 그만, 그만, 그만. 음악 꺼주시고, 음악 꺼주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. 저기 저 무진장님은 심사 결과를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일 위, 일 위.
가람님.
아, 일 위는 가람님이십니다. 가람님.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. 상품 가져오겠습니다.
예.
자, 이 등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 등 수고하셨습니다. 이 등 수고하셨어요. 또 리베님 수고하셨습니다. 일 등은 뭐냐? 선글라스 팔백오십만 원 주고 산 겁니다. 네, 자, 선글라스입니다. 야, 시간 때우느라고 했는데 이제도 다섯 시 삼십사 분이네. <laughs> 자, 그러면은, 그러면 하나 더 합시다, 뭐. 어? <laughs> 자, 그러면은, 어, 여러분의 재치와 상식을 알아보는 오엑스 퀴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남는 분에게 역시 푸짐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즐겁고 <clears throat> 열심히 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그동안에 앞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. 앞에 계신 분들끼리 인사. 악수. 자, 아, 악수도 하시고, 자, 필요 이상으로 오래 잡거나 비비는 분은 애무로 간주해서 벌금 백만 원 부과합니다.